정석이 형 그냥 땅이야.
김이야.
정석이 형, 정석이 형 잡으면 그냥 뒤에 땅.
좋아 좋아, 다시 다시 다시.
정석이 형 아까 눈 마주치면 그냥 땅.
어. 야, 세진이 라인 타, 라인 타, 라인 타.
진짜 압박 빡세니까 웬만하면 전환으로 많이 가. 좋아. 여유로운 돼.
어, 전환 좋다.
아이 좋아. Good good 신발 referee referee.
정석 받아, 정석 받아. 정석 내려서 받아야 돼.
태클 너무 좋았다.
정석이 형 모르면 땅이야.
와.
나이스.
받아.
너 왜 들어가 임마?
우리 아니.
사람 뒤에 흘리는 거 사람 봐야 돼.
나 이거 한 명 찍어줘. 나 좀 있으면 가야 돼. 나 오늘 약속 있어. 한 20분이면 가야 될 수 있어. 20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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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뭐야 봐 뭐야 봐 뭐야 봐 희기야.
아, 킹 너무 좋다. 와. 살아 죽었다, 죽었다.
저희가
어, 나도 하다가 하다
아이고. 골 나왔어요?
아니, 논란 하나 있었어. 우리 핸드볼.
뭔 아, PK.
어.
오? 아이고.
야, 살살 살살해.
손으로 미시길래.
어야 구수비. 오, 볼다 볼다. 아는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아, 아니야.
오. 좀 봤어.
전원 개빠르네.
저거 앞프론트를 차면 선수지.
정석이 다시 받아.
어, 선수지. 각이 안 나왔어.
근데 범인은 하지 않니?
범이요?
<laughs>
얘는 선수급이죠. 범이는 아, 우리가 선수.
아니, 승민이도 내가 봤을 때 승민 할 수 있는데 지금 그때 그 몸 밸런스가
아, 또 치란다, 또 치란다. 범이죠.
어.
오, 말랭이. 어. 쟤는 진짜 잘한다. 범이 달리는 게 뭔가 안정적인 것 같아. 범이?
야, 기록해줘, 기록.
어, 범이 맞아.
아니 그
어시 누구예요 이거? 기환 형이요?
아니.
이게 그 0.9골? 0.9골? 0.9골.
쟤는 속도가 안 늘어진다, 범이는?
밸런스가 되게 좋아, 밸런스가.
뭐야? 전환 좀 하네.
범이?
전환 좀 해요.
전환을 하는 게 아니야. 자기한테 볼을 달라는 거야. 맞지? 어.
나 줘.
어. 아, 근데 영상에 우리 계속 조롱하는 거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근데. 범이 조롱하고 아까는 아까 준호 슈팅 안 한다고 하고.
아, 우리?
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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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방금?
어.
아, 그래?
아, 1쿼터 때.
아, 그래?
어.
나 뒤에서 보고 있어가지고.
어. 그러면 이제 준호 영상 열심히 보거든요.
아, 그래?
네, 준호 진짜 열심히 봐요. 준호 스페셜 필름 만드는 거 좋아해서.
근데 준호가 요즘 진짜 잘해.
준호, 예.
요즘 어.
아, 왜 그냥 오늘 슈팅 안 해가지고. 오, 야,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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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좋았다.
진짜.
아이고.
나이스!
아. 이거 좀 좋아해.
범이, 범이, 범이.
범이 역시 준호 골.
범이었어.
응. 그러니까.
귀신같이 가져가네.
아니, 쟤 슈팅하는 거 못하는데.
범이야, 너 옷이 맞지? 아, 승민이 정정할게요.
준호! 준호! 그렇게 계속해!
근데 잘 빠져들어. 움직임 좋다.
어, 좋아, 좋아, 쟤는.
저는
이거 긍정적이야, 긍정적이야, 긍정적이야.
오우. 전 바람만.
민혁이 형 하나 해줘요. 왜요? 힘들어요?
아니, 아닌데.
네.
나도.
네, 잠깐만 잡아줘.
나 소리.
걔 막 집어서 막 집어서. <laughs> 지금 내가 찍은 거야.
아이고.
그 전환만 난 하고.
아, 민혁이 형 진짜 잘한다.
위에 킥이 진짜 좋지 않냐?
그러니까요. 민혁이 형은 슈팅도 잘할 것 같아요. 저거 빠따 보면 진짜.
아, 빠따 좋아.
네.
에헤이. 에헤이.
<laughs> 민호 형 말하는 거 들어서 난 뚫어, <laughs> 난 뚫어.
한 4분 24분.
아, 해라, 해라. 아이고.
왜, 왜, 왜. 왜 화내, 왜 화내. 차였어?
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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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
아, 미안 미안. 너무 세게 밀었다. 계속 푸시했어.
<laughs> 음.
계속 발도 이렇게 차고 했을 거야.
음.
근데 오늘 준호도 아까 한 번 해갖고 <laughs> 센스이긴 해. 야, 3, 10분이다. 3.
형 이거 몇 시에 끝나요?
이거 한 10분, 15분 남았을 것 같아.
바로 줘야 돼, 바로 줘야 돼.
범이 화났다. 범이 화났어, 범이 화났어.
오, 그 수비.
준하 형이야?
준하 형. 준하 형 잘해.
오이.
준하 형 수비 나쁘지 않아.
와, 그의 수비 범위.
야, 저기까지 밀어냈어? 와.
아, 준하 형! 나이스! 아, 이거 좋았다. 준하 형 방금 펭귄 모드 나왔어, 펭귄 모드.
아, 준하 형이 수비력이 좋아. 폼이 살짝 어정쩡해서 그렇지.
준하 형 이거 알죠?
어, 펭귄 폼.
아우, 씨. 아, 오늘 형님은 계속 센터백 하는구나.
어차피 나냐 아까 그거야.
아, 민혁이 형!
쌤, 그 441 414 바뀌고 좀 힘들지? 원래 적응해야 돼. 너 첫 경기잖아. 아, 그래?
아, 저 아직도 안 되네. 와, 이거 좋았다. 아, 범신 드리블 뺏겼습니다.
에이, 또 뺏겼어.
너무 거만했어요.
창기야, 네 공부 좀 잘하지 않았냐?
저요?
어.
저 그냥 그렇게 했어요. 잘.
왜냐면 내가 집중이 안 좋아서 이걸 잘 못 찍거든? 이거 잘 찍는 거 보니까 <laughs> 공부 좀 잘했을 것 같아.
아, 그래요? <laughs> 왜? 아, 지났구나. 쟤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범이도 이제 목소리가 크긴 해요.
어.
네, 양쪽 다리 좀 거칠게 하니까.
어?
양쪽 다리 좀 거칠게 하니까.
아니, 그니까.
내가 봤을 때 여기 좀 답답해. 왜냐면 자기네들 더 잘하는데 <laughs> 지금 골이 안 들어가거든.
그쵸, 그쵸. 저희 그 늪수비였잖아요, 늪수비.
아, 그리고 아까 판정이 조금 애매한 것도 있고 그래서
아, 그 흔들려고 하는 거야?
우리가 그 골을 먹힐 뻔했는데 그러니까 맞고 형 손을 맞은 것 같아. 근데 그걸 안 본 거야, referee가. 근데
아, 근데 그거는 파울 아니긴 해요. 원래 의도성 이랑 이런 거.
그러니까 그게 바뀌었잖아. 한 10분 나와, 10분.
10분 나왔어요. 형 10분 다 채우셔야죠.
어딨어? 공 어딨어?
그치.
<laughs>
아니, 다 가야 돼갖고.
이거 살짝 거쳐.
나 술 갈게.
오, 야야야, 잘했다.
예. 우와.
이거 진짜 잘했다. 아,
에? 어우. 아, 저 잘 내줬다. 어이구, 어이구. 어떻게 저렇게
내지. 준호?
응.
잘했어. 응, 센스가 있어.
센스가 있어. 자는 게 없어서 공격은 못해. 뭐 있어?
근데 이거는 저런 패스를 예상을 못했어.
아이고, 좀 길다. 어, 아니래? 와, 아웃사이드 뭐야?
마무리해라, 민혁이야. 아, 아깝다. 마무리해, 마무리!
우와. 우와.
좋았다, 좋았다.
이거 확대 한번 해줘야 돼.
그래, 확대, 확대 들어가, 확대 들어가. 표정까지 나오게 한번 해봐.
아이고, 저
예, 찍었어요, 찍었어요. 까비.
근데 각도가 너무 이쁘게 나왔어.
그러니까.
네, 고생했죠?
고생하세요.
고생했습니다.
치킨 봤지 너도?
어?
영상 봤어?
사실 나 영상 못 봤어.
아 그래? 아, 치킨 같은데.
근데 각도상.
그치, 여기 이렇게 하면 나도 이걸로 제 들어간 거 봤거든?
응, 맞아.
어이 수비.
세진이 형 나이스, 나이스.
이거 발을 서로 너무 넣어가지고 다칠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응. 우리 관중도 있다?
진짜?
저기 애기들 저 보면서 뭘 그런 것 같던데.
응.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이야.
이렇게 좀 한번 해.
어? 너 해도 돼. 아, 나 손 아프대. 너 한번 찍어.
여기, 여기, 내가 할게.
카메라맨이 힘드네.
이게 집중이 많이 필요하네.
그러니까 저걸 보고 싶어지니까 저 카메라를 놓치게 돼.
그러니까.
5분?
민호 몇 분 있다, 몇 분 남았어요?
어이야. 아, 빠르다. 개 빠르다. 잘 넘어갔다. 아유. 어우, 진짜.
민우 형, 몇 분 남았어요? 몇 분 있다가 끊으라 할까요?
한 7분? 한 7분 정도
한 3, 4분 있다가 얘기할까요? 근데 일단 영상은 19분째거든요?
6분? 6분째? 어우. 어이. 어이. 뭐야? 또 절로. 오, 잘 나왔다. 어우. 돌아야지. 돌아야지. 그렇지. 아우, 좋아. 야, 저기 3명 있다. 범위한테.
그니까.
잘라야지. 이야. 아, 발 너무 차네.
그니까.
나와 있어.
범이 어씨. 네.
5분?
제가 한 3, 4분 있다 끝내면 될 것 같아요. 나 아까 근데 범이 어씨 진짜 잘 찍었다. 확대 딱 하고 있는데 범이가 킬패스. 준호 형 좋다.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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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오유.
아, 이건 태클이 좋았다.
태클 잘 들어갔다.
어, 태클이 좋았어 이건.
아, 이거 좋았다. 굉장히 잘 막아야 되는데. 어휴, 몸무게.
범이야?
밥 먹고 저거 먹어서 왜 이렇게 잘하냐?
범이 저번 주에 뒤꿈치 까져가지고 뒤꿈치 야, 이제 굳은 살 되어서 더 잘하는 것 같은데.
밥 먹고 저것만 하면 절대 할 수 있어.
우와. 자영이 형.
저거는 그냥 범위골이냐? 그러면? 저거 그냥 범위냐?
네. 자영이 이거 또 0.95골.
연격 누가 어시지?
누구 0.5골이에요?
자연이?
창희 형 심판 보면
저는 영상 찍느라 못 봤어요. 자영이 형은 심판이에요.
이거 어시 좀 서운해.
아이고 수비.
Good.
어우야.
세진 good, 세진 good.
좋다.
현민 good. 오버드킥. 올려. 아, 잘 올렸다.
우와.
와, 너무 잘 올렸다.
어우.
뒤에 내주고.
오버킥?
오버킥.